고라가 주장했던 게요, 상당히 합리적인 주장이었습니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계신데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너희만 특별하다고 스스로 높이느냐. 모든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데 다 같이 공평하고 평등하게 해야지 왜 너희가 모든 권력을 독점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들의 주장은 뭐냐면 차별 없고 민주적으로 하자 이겁니다. 많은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 보니까 고생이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돌아가자 그랬습니다. 그러면 백성이 그렇게 요구를 하면 뭐 하다못해 듣는 척이라도 하든지 아니면 국민투표를 해가지고서 정말 여론이 그러면 그거 들어줘야지 올바른 리더십이지. 너는 도대체 뭔데 백성이 뭐라 그러든지 꿈쩍도 하지 않고 그냥 네가 갈 길 가냐. 얼마나 비민주적이고 독선적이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 고라가 주장했던 게요, 상당히 합리적인 주장이었습니다. 차별 없이 하자, 민주적으로 하자. 근데 문제가 뭐죠? 타이밍이 안 맞는 거죠. 자, 문제가 뭐냐면 이때는 아직 성령께서 임하시기 전이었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기 전이라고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영적인 리더십의 본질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뭐 세상 리더십은 모르겠지만 영적인 리더십의 본질은 분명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에요. 그런데 구약시대 때는 뭐냐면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특별한 몇 명에게만 임했던 시대라는 거예요. 모세, 다윗, 선지자들 뭐 이런 사람들 외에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한 적이 없어요. 그런 시대라는 거죠. 그런데 이 고라가 너희나 나나 우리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 그럼 이건 도대체 무슨 리더십을 의미하는 걸까? 성령이 자기에게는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성령의 임재하심 때문에 온 리더십이 아닌 거예요. 자, 인본주의 리더십의 본질이 뭡니까? 그것은 백성들이 억울하지 않게 공평하게 평등하게 잘해주고 백성들이 요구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든 진노하시든 건 상관없이 하여간 백성들이 요구하는 것을 잘 들어주는 거죠. 이게 여러분 상당히 민주적으로 들릴 수도 있고 좋게 들릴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개입될 수 있는 룸이 없어요. 그래서 인본주의 리더십은 성령과는 무관한 리더십입니다. 뭐 세상에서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영적인 리더십은 이렇게 발휘되면 안 되는 거죠. 영이 없는 사람에게는 육적인 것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게 전부예요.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누구를 지지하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아론의 싹난 지팡이의 영적인 의미입니다. 너희 눈에 이상하게 보인다고? 어리석게 보인다고? 아니야. 나는 너희가 그렇게 보고 있는 모세와 아론을 지지해. 이 하나님의 지지하심. 하나님이 지지하시는 것이 모든 영적 권위의 근거입니다. 완벽하기 때문에 우리를 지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수까지도 다 커바쳐 주신다는 거야. 이게 하나님이 지지하시는 인생입니다. 이런 인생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획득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지성소에 들어가는 자에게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주어지는 거예요. 아멘.